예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보은의 하나로 부동산입니다. 예, 오늘은 옥천군 청산면에 나와 있는데요. 토지 몇 필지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예, 요 토지는요, 마을 뒤에 있는데요. 뒤편에 있는데, 여기서 한 4, 50m 이렇게 가면요, 2차선 청산면에서 영동 IC 가는 2차선에 접해 있습니다. 나가면 그거 이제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여기 들어오는 길이 전부 이제 구거로 이렇게 이제 포장이 돼 있기 때문에 들어오는데도 아무 시비거리가 되지 않는 이런 도로입니다. 그리고 여기가 이제 접근성이 좋아가지고 영동 그 IC에서 6, 7분 거리에 있기 때문에 접근성이 아주 매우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여기가 바로 청산면에 위치해 있어요. 그래서 청산면 사무소까지도 1, 2분 거리에 이제 위치해 있고요. 영동 IC도 6, 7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바로 옆으로 전주가 이렇게 지나가서 전기를 이렇게 끌 수 있고요. 그리고 동네가 이제 바로 여기 집이 있기 때문에 상수도도 이렇게 끌어올 수 있는 이제 곳입니다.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 토지는요, 648평 관리지역입니다. 집을 지어도 좋고, 또 아니면 농막을 놓고 주말 농장을 한다든지 체류형 쉼터 같은 것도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곳입니다. 토질도 좋아가지고 아무거나 심어도 잘 될 것 같은 그런 저거고요. 아담하게 648평이라 여기 이제 관리지역으로 돼 있어서 신축도 가능하고요. 아주 아담하고 바로 이제 산의 옆에 있고 저쪽으로도 산이 있고 그래서 굉장히 환경이 좋은 것 같네요. 뒤로 이렇게 보면은 전부 이렇게 물 빠짐 저것도 이렇게 해놓고 그랬네요. 이제 요건 이제 개인적으로 사셔도 여기 평수가 있기 때문에 경영체 등록도 이제 가능한 평수고요. 그래서 경영체 등록을 하시면은 농민들에게 여러 가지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것도 주어집니다. 좀 이따가 이제 소개할 토지가 있는데요. 전부 이제 한 사람 소유이기 때문에 여기 이제 평수를 보면은 건 3,000평이 됩니다. 그래서 귀농 귀촌 하시는 분은 여기 한꺼번에 사셔가지고 이렇게 특수작물을 하신다든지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. 그리고 따로따로 이렇게 분리해서 한 필지씩 사셔가지고 주말 농장이나 이런 걸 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. 네, 잘 보셨죠? 물건 설명 여기까지 드리고요. 구독, 좋아요 이렇게 눌러주시면요, 감사하겠고요. 전화 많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